아르테케이는 6월 7일부터 24일까지 전통 문화의 깊이를 존중하며 우리 곁에 자리하던 사물에 새로운 감각을 덧대어 재해석하고 있는 하지훈, 허승희, 박서희 작가의 곁 일상으로부터 전시를 선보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가구 디자이너 하지훈의 작업은 유학 시절 경험한 다른 문화의 관계에서부터 집중되었습니다. 서양인을 의자에서 바닥으로 내려오게 하여 좌식 문화를 경험하게 하는 작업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특히 작가는 전통 가구에 현대적인 미감과 재료를 접목시켰고 현재 전 세계적으로 한국 전통 가구의 조형적 아름다움 그 이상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허승희는 조선시대 백자, 백자 청화의 연적을 캔버스에 옮겨 우리 문화의 정교한 아름다움을 재조명합니다. 국립중앙박물관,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등에 소장된 연적의 미학과 선조의 안목을 다시금 느끼며 그 안에 담긴 평안, 재물, 신념 등의 상징적 의미를 살핍니다. 도자의 현대화에 주력하는 박서희는 부드럽고 굽이진 곡선을 사용하여 유려한 도자의 형태를 구축해오고 있습니다. 런던 박물관, 서울 공예박물관 등에 소장되기도 한 작가의 도자는 전체적인 형태나 세부적인 장식이 고유의 시각으로 재해석되었고 맑고 정갈한 유약의 빛과 색이 어우러져 현대의 감성과 공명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 우리 고유의 아름다움을 현재의 시선으로 바라보며 다시 한번 그 곁에 머무르는 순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